오늘은 6월 9일입니다. 39회차 계단 오르기입니다. 매일 이렇게 올라가지만 아마 100일 안에, 100일 프로젝트 안에 39일째입니다. 빨리 간다면 빨리 갈 수도 있고요. 아마 39번째 오늘 하고 있으니까 많이 했다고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조금 덜 했다고 할 수도 있고요. 그래도 매일 3종 세트를 하다 보니까 조그마한 저의 바뀌는 모습도 있고 생각도 조금은 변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함으로 인해서 할 수 있다는 그런 거 용기도 생기고, 앞으로 어떤 목표를 세워도 순차적으로 차근차근히 하면 된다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계획을 잡아서 해보시는 게 어떤가 싶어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집에서 참 간편한 운동복만 입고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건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. 힘들지도 않고 그냥 운동 하나 집에서 간편한 복장 입고 자기 집 아파트에 엘리베이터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 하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계단 오르는 게 이게 숨이 찹니다, 숨이. 그래서 이게 숨이 차고 이러니까 만만치 않는 운동이고요. 자체도 근력을 많이 쌓아야 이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마 13층에 도달했습니다.
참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올라가는 계단이지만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럼 이렇게 체력을 쌓아서 또 다른 목표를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겠나 해서 매일 이렇게 운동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숨도 차고 하니까 힘이 듭니다. 그렇지만 자기 건강을 위해서 조금씩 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해보니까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해볼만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운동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사이에 아마 23층에 도달했습니다. 오늘도 39회차 목표 달성해 가고 있습니다. 근데 하면 할수록 이게 운동도 중독이라고 할까요? 안 하면 또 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이런 걸 봤을 때 사실 운동 안 할 때보다 안 할 때는 안 귀찮았는데 이제 하고 나니 매일 안 하면 더 기분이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층 올라갑니다. 자, 오늘도 39회차 목표 달성했습니다. 저희 아파트에서 야간 조명을 하시고 목표 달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